저도 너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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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촬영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이 세 명은 낯서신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저희 위시지에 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성지훈 자기님과 또 저희 오늘도 너무 수고해주신 나주경 자기님, 또 저희 페널티와 저희 아주 매콤한 맛을 보여주시고 계신 차지훈 자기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 분 자기소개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희망가족 여러분. 저는 22기 위시부원 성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2기 신규 기획부원 나주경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2기 신규 관리부원 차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벌써 들어온 지도 한 3개월쯤 된 것 같아요. 어, 좀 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데 혹시 그 3개월 동안의 시간이 어떠셨을까요?
지훈 자기님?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어, 너무, 너무
상당히 어, 일이 솔직히 처음에는 너무 많고 힘들다는 생각도 했고 사람도 얼굴 익히기도 힘들고 다들 친해지기도 힘들었는데 막상 먼저 다가가니까 완전 잘해주시고 일도 분위기도 너무 좋고 즐거운 마음으로 항상 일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제일 친한 멘토가 누구실까요?
저는 사실 주경 멘토님 소개로 들어와서 주경 멘토랑 좀 친하지만 여기 와서 제일 친해진 친구는 부대표님 설재희 멘토님인 것 같네요.
어, 저희 촬영하는데 설제이 멘토님 앞에서 굉장히 <laughs> 눈빛을 보냈거든요. 아, 잘 들었습니다. 세 분 또 친하신 모습도 항상 잘 보고 있는데 공동 행사 때 특히 그런 모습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혹시 저희 프로젝트 공동 행사가 지금 한 세 번째 했나요? 사실 세 번째 플러스 알파로 저희가 만나고 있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나는 뭐 행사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행사는 이제 경북대학교에서 진행한 가을 소풍이었습니다. 그 행사를 하면서 보물찾기 같은 것도 하고 이제 미션 수행을 하다 보니까 옛날에 어린 동심을 찾아간 느낌? 이런 느낌이 다시 들어가지고
동, 경, 경북대학교에서 동심을 아 근데 경북대학교도 학생이시잖아요.
약간 응, 그쵸. 거기 와서 보물 찾으면서 좀 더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음, 또 자기 학교에서 하니까 또 기분이 어떠셨나요?
아, 더 전부 다 경북대 학생들이죠.
아, 네,
네.
아,
맞습니다.
학교는.
카르테 분들이
아,
아,
좀 많은 것
어,
아, 의도한 건
같아요.
어.
아니고.
아, 전 또 다음 다음 recruiting에는 꼭 저희 학교 분들이 많이 와주셨으면 다양한 학교 분들이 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짱, 짱이고요. 네. 그러면 어, 반대로 활동을 하시면서 좀 어렵거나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건 혹시 어떤 자기님이 대답해 주실?
지윤자기가 대답하고
아, 네. 지훈자기님이 좀 아쉬웠던 거나 힘들었던 거.
사실 최근에 이제 제가 멘토링 진행하는데 멘티 한 명이 저한테 강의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인터넷 강의에 대해서. 근데 저는 인터넷 강의를 많이 안 들어봐서 잘 알지 못했고 제대로 답변 못 해줘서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저희 MT를 떠났을 때 또 강의 추천을 혼자 열심히 받으시길래 저 수능을 다시 보나 했는데 아, 또 그런 사연이 있으셨군요. 아, 저희 항상 어려운 일 있을 때 지훈 자기님처럼 저희 멘토단이 항상 기다리고 또 저희 실무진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보고 계- 언제나 어려움이 생긴다면 저희에게 다가와 주시면 됩니다. 네, 어, 그럼 너무 좋고요. 혹시 저희 신규즈 분들이 어, 여기 들어와가지고 좀 바뀐 점이 있다면 나름의 변화 있으신 분이 계실까요?
변화? 요거는 제가 조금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되게 좀, 좀 무뚝뚝하고 주변 사람을 챙기는 게 조금 서툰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들어와가지고 제가 담당 멘티가 배정이 되고 어떻게 보면 살짝 의무적으로 연락을 시작을 하게 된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고 약간 하루 일과를 물어보거나 좀 남을 챙기는 거에 조금 익숙해져가지고 좀 제가 따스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변화가.
어, 저 앞에서 웅성. 그러면 어, 저희 퀴즈 타임이 또 돌아왔죠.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영희
Yes.
문제입니다. 이 단어는 위시지에서 공동행사 내용을 다룰 때 쓰, 주로 쓰이는 단어로 11월 17일에 진행된 공동행사 퍼스널 브랜딩의 일부에서도 나 땡땡땡땡으로 사용되었는데요. 샅샅이 뒤지면서 찾아보다의 뜻을 가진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지우요. 지윤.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들어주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가위바위보 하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톺아보다. 오, 정답입니다.
오 저희 상품은
저희 상품은
아, 보여드려야 돼요?
네, 이 상, 네, 사실 어, 어. 아, 네, 저희 1억 원.
우와, 저도 조금만 주세요.
1억 원 잘 나눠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 네. 우와.
1억이나 주다니.
오산 멘티들이 수료한다면 술 한 잔 사주고 싶네요.
멘티 친구랑 저랑 다 너무 바쁜 관계로 지금은 잘 못하고 있지만 자유교류도 더 활발히 하고 무엇보다도 나중에 저도 종강하고 친구들도 졸업하면 같이 여행 한번 가보고 싶네요. 사실 저는 사회에 나가면 제가 직장에 들어가면 선배나 멘토가 될 텐데 항상 약간 멘토는 조금 리더십 있고 무서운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번 활동을 거듭할수록 그런 멘토보다도 사교성 있는 멘토가 조금 더 저와 잘 어울린다는 걸 발견했고 그래서 사회에 나가더라도 누군가의 선배나 멘토가 되었을 때 분위기를 풀어주는 분위기 메이커가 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슬프지만 언젠가는 영남일보를 떠나야 되잖아요. 그렇게 이제 수료 멘토가 되고 더 멘토가 되어서 이제 좀 어, 이제 다시 멘토들이 마음을 헤아려주고 좀 앞에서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
희망 멘토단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학생들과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처음 접해봤는데 사회에 나가서라도 이제 여러 사람들과 소통해서 소통하는 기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안녕. 어, 네, 방금 분들 너무 또 신규즈 분들의 풋풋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유, 역시 풋풋함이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싱그럽죠?
당연하죠. 너무 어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걸 왜 하지?
아,
아니 뭐 아까 신규는 풋풋하다 하셨는데 저희는 그러면 뭐
우리는 뭐
아,
칙칙해서 약간
우리 옷도 옷도 맞추
지금
옷도 옷도 맞춰 입고 되게 열심히
맞췄는데 지금.
근데 맞춘 색상마저 무채색이라 가지고
준비했는데 뭐 파란색 여기
아, 아
아 심지어 약간 고인물의 향기가 나고
있는데
어, 어 본인들은 뭐, 뭐 다르다고.
있죠. 어, 저 되게 젊은데요?
빨리 진행 진행하세요.
저 네, 네.
네, 어, 저희 또 고인물 물 고인물 분들도 한번 이야기를 들어봐야죠. 저희 수료즈 두 자기님을 한번 모셔왔습니다. 네, 일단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들어볼까요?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년 이맘 아 작년 3월 달에 이제 19기로 멘토단 활동을 하고 있는 박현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21기 위시부로 들어와서 현재 위시부 마스코트를 맡고 있는 이진섭입니다.
어, 네, 어, 반갑습니다. 저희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꽤나 고여 계신 분들인데요. 활동하신 지 지금 뭐 얼마나 되셨는지 또 수료하는 이유도 한번 궁금하네요.
어, 저는 2년 됐고요. 이제 졸업을 해야 돼서 아쉽지만 떠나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1년이 됐는데 착잡합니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좋은 기회가 있어서 나라의 부름을 받고 이제 네, 네 가야죠.
가야죠.
잠깐 슬퍼가지고
네, 울음을 잠깐 닦고 또 다시 한번 <laughs> 진행해 볼까요? 아, 네, 그러면 저희 또 진섭 자기님이 군대를 가시게 됐습니다. 아, 근데 또 바로 옆에 군필이 계시죠. 현민 자기님의 한번 조언이 있다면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 눈을 마주치고 있잖아.
아니 아니 왜 비웃어요? 아니 왜 비, 비웃어요?
와, 가서 최선을 다해서 뭐 언제 뭐 언제 저녁
저 26년 12월
일단 안 오긴 하는데 기다려 봐봐요. 안에서 열심히 하면서 재밌을 거예요.
응원의 한마디라 했는데 자꾸
어 재밌을 거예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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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흘림을
재밌을 거예요.
재미 군대가 재미.
파이팅! 재밌을 거예요.
어, 아, 나라를 지키는데 재미.
아 재미가 아니지 이제 마음을 가지고
아, 잘 들었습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즐겁게 즐겁게 좋은 마, 좋은 의미
네.
어, 지금 카메라 뒤에서 곧 군대를 앞두신 재영 멘토도 눈물을 살짝 닦고 계신데요. <laughs> 재미있을 거랍니다. 네. 재미로 갔다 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행복하네요.
즐겨 약간 이런 마인드. 어차피 하는 거 즐겨.
되게 재밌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같이 한 번 더.
수료는 너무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그간 활동하면서 좀 보람찼던 경험도 많을 것 같아요. 어, 가장 보람찬 경험이 있다면 혹시 언제일까요?
저는 일단 위시부로 지금 글을 쓰고 있는데요. 제가 과가 간호학과라서 뭔가 그런 거랑 전혀 관련 없는 학과인데 위시부 활동을 하면서 뭔가 글도 쓰고 그리고 또 멘토단 활동도 또 면밀하게 살펴보면서 뭔가 여기에 더 애정을 갖게 된 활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저 이제 임시부 1년 활동하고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버팀나무 때죠. 그냥 그 대표라는 그 직책 아시잖아요. 해봤잖아요.
어, 아야.
그거 하나가 자체가 일단 그 엄청난 큰 보람이에요. 이게 힘든 만큼 오는 게 있을 거예요.
오, 맞아요.
좀만 기다려봐요. 그때 가장 보람찬.
네. 어, 되게 꼰대 같은 조언 잘 들어봤고요.
어, 말을
네. 어, 죄송해요.
근데 근데 맞긴 해요.
잠깐만.
아까 군대 그것도 보셨잖아요.
아, 약간, 아, 재밌다고, 자기 안 간다고.
음, 네.
대표도 재밌으셨나요?
다음 대표 구해요.
여기 손 들었는데.
어, 아, 아.
나 뭔가 긍정적 표시하기.
이렇게 눈여겨보겠습니다. 아, 네, 아, 그쵸. 그런 보람 때문에 또 영희를 못 떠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맞죠? 떠나지 마요.
떠날 거예요.
떠나야 해요.
아, 그러면 저희 이런 훈훈한 분위기를 이어가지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타임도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희망 가족들에게 숨겨왔던 뭐 비밀 또는 흑역사 떠나기 전에 한번 시원하게 밝혀주시죠.
어, 어, 제가 먼저 할까요?
먼저 할, 네.
예, 제가 사실 실수를 하나 했어요. 근데 그걸 제가 묻었거든요.
오, 오. 오, 오.
자, 이제 올해 6월 버팀 나우부 6월 행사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인쇄 요청을 전 제대로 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잘못했더라고요.
네. 아, 어떤 큰 실수였나요, 인쇄가?
아, 그걸 이제 저희가 잘 대처를 해서 괜찮은데 지금 저기 놀라셨죠?
아, 아, 지금, 지금 앞에, 앞에 대표였을 때 부, 아, 총무였죠?
방금 아쉬운 것 같은데?
예, 총무님께서 지금 어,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
네.
저희 총무가 자기 실수인 줄 알고 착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걸
아, 심지어! 또 이렇게 비밀을 하나 밝히고 가시네요.
네.
그러면 진섭자기님은 뭐 있으실까요?
저는 일단 요 사람이 대표일 때 신규로 들어왔었는데 기억이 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요사람 요사람 또 요사람
이, 요 사람이 이제 제가 그 면접이 이틀 동안 진행이 되는데 두 번째 날 마지막 타임에 제가 면접이었어요. 근데 면접을 보는데 자꾸 막 웃고 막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저는 이- 이게 살면서 본 면접 중에 처음이었는데 되게 긴장해 있는데 뭔가 옆에서 실룩셀룩거리고 약간 이 입꼬리가 이렇게 막 그러고
아, 실룩실룩, 어, 어디, 어디가 실룩실룩, 아,
이거 뭐 제 실수 대신
아, 아니요. 그래서 이제 약간 그런 이제 면접 분위기 때문에 제가 되게 위축이 돼서 그날 이제 면접장 들어가서부터 이제 집에 올 때까지 그러니까 지하철을 타고 본가를 갔단 말이죠.
어,
그때까지 기억이 없어요.
아,
그 제실수 제 잘못 아니에요?
진짜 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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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흑역사죠. 너무 긴장을 해서 지금은 이렇게 말을 잘 하지만
아 흑역사.
아,
그때는 말도 많이 절고 그래가지고 아이 그거 아니죠 아니죠.
아 근데 내 실룩실룩 때문에 흑역사로.
그냥 뭐 그런 요인도 있었다.
어 그런 요인.
근데 왜 실룩실룩했어요?
네.
어, 웃겼게 좀.
그쵸. 아, 그러면 그때 면접도 보셨잖아요.
예.
음.
그때 봤던 또 진섭장님은 어땠는지.
아 지금이랑 다르게 굉장히 진지했었어요.
아, 지금 뭐, 좀 정신,
저도 되게 저
어.
정신, 정신이 없나요, 지금?
지금도 저 저 되게 진중한데 사람이
아 지금 약간 힙합 이거 이것만 봐도 보이잖아요.
아,
이것만
아니
아, 이거
봐도.
아니
힙합인가요?
예.
아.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저희 이 다들 비밀은 다들 지켜주시는 걸로 하고, 네, 지키는 걸로 다들 약속하고, 그럼 다음 질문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지, 지켜줍니다.
저희 활동하면서 어, 부서를 좀 바꾸신 멘토분도 계시고, 그대로이신 멘토분도 계신데, 어, 가장 재밌었던 부서를 하나 뽑아보고, 어, 그렇지 않은 또 진섭 멘토님은 또 그 위시브에 좀 매력이 있다면 혹시 자랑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아, 그러면 오늘 영상이 안 끝날 텐데 아마 한 몇 가지만 추려서 한번 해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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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좋죠.
먼저 일단 그 기자가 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뭔가 이게 글을 쓴다고 하면 되게 감성적이고 문과적인 역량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 그 하루 동안 진행되는 행사가 진행되는 이 과정을 약간 관찰하고 면밀하게 정리하는 그런 약간 능력이 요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거는 좀 다른 매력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해서 이 문과적인 감성 뽐낼 수 없는 게 아닙니다. 저희 또 위시브의 문화 칼럼을 보시면 제가 또 열심히 썼거든요.
아, 문칼. 음. 아, 노제, 사랑, 뭐,
어, 뭐 쓴지 알아요?
네?
그리고 뭐,
그거는 지원 멘토님이 쓰신
어, 아,
예, 이거 편집하지 마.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위시브 많이 읽어주시고요. 위시지 많이 읽어주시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문과적인 감성을 뽐낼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여러 이제 기사들을 정할 때 저희가 아이디어를 정말 많이 뽐낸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창의력도 기를 수 있는 부서가 바로 위시브 아닐까 싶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 저도 위시브를 해봤었는데 사실 제가 거의 1년 반을 위시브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어, 그때 진섭 멘토도 처음 들어왔었을 때 어, 되게 그때 어, 좋았나요?
음.
저는 좋았어요.
좋았죠? 완전 좋았죠?
여기 따봉만.
여, 여기처럼 이렇게 붐.
어, 위시브는 다르거든요.
네, 위시브는 항상 긍정적이긴 하죠.
아니, 홍보보다 긍정적이에요.
어?
어,
아까
어, 혹시 무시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후보 붐따 아, 항상 네, 좋습니다.
저는 항상 구멍만 저 좋아합니다.
잘 들었고요. 그러면 현민 저기님도 한번 해볼까요?
어, 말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저기
저 이제 사실 가장 기억나는 건 버팀이지만 버팀은 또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저는 제가 이제 처음 들었을 때이기 때문에 저는 입시부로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입시부. 제가 이제 나이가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새로운 입시 이 와다다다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돌아가는 뭐야 이거 그 전형 확인하고 그게 또 새로웠기 때문에 전 입시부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채용 멘토님 한번 질문해볼까요 이번 건?
아, 저랑 이제 경대 동아리를 같이 하셨잖아요. 그때 희망인재 프로젝트를 하면서 정말 고마웠던 사람이 혹시 있으실까요?
아 저는 이제 같은 부서를 다 어, 했던 사람 다 고맙죠. 근데 딱 한 명만 짚자면 저희 이제 같이 했던 사람이 아니라 저희 이제 서정환 더 멘토님. 제가 이제 입시 부원으로 들어왔을 때 그냥 업무만 했었는데 적응을 잘 못했는데 이제 서정환 더 멘토님 잘 챙겨주셔가지고 잘 어떻게 또 댓글까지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맞죠. 듣고 계신가요, 더 멘토님?
듣고 있나요?
하트 한번 날려주시죠.
어, 하트. 아, 하트 한번 해주세요.
어.
어, 저희 또 더 멘토님들이 있기에 또 멘토단도 이렇게 잘 굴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저희 다음 진섭자기님의 한번 고마운 사람도 들어볼까요?
저도 물론 같이 위시부 활동했던 분들 그리고 지금 멘토단 같이 꾸려나가는 분들 다 고맙고 존경하지만 아무래도 저를 이 자리까지 이제 소개시켜준 박세은 수료 멘토님이 아마 가장 고맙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네.
네.
아, 네. 어, 저희가 사실 나올 줄 알고 질문을 드렸는데 사실 좀
그니까요.
뭐 왜 얘들 왜 나?
실망,
언급 언급 언급했잖아요.
어 우리 다 괜찮다
언급했잖아요.
실, 실, 실망이네요.
했는데
아, 너무 실망스럽고요.
네.
아, 저희
안 나올 줄 알고 대본 그렇게 짠 거 아니에요?
어, 시끄럽고요. 네, 저희 수료를 또 두 분이 앞두고 계신데 이 사실을 저희 담당 멘티 아이들이 혹시 알고 있는지 또 혹시나 알고 있다면 반응이 어땠는지 또 궁금하네요.
저는 오늘 물어봐가지고 내가 내가 어제 좀 바빴다.
오늘 네.
그래서 제 멘티가 서훈이거든요. 서훈이가 왜 바쁘셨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 군대 준비한다고 면허를 땄다 이랬는데 서훈이가 오 멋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대형 면허를 땄다고.
어.
그리고 이제 나 이제 수료해 그러니까 오 좋아요 이러면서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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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길래 어 뭐지 싶으면서도 이제 음 그냥 <laughs> 얘도 그냥 힘들겠구나 어 늙은이 놀아준다고 좀 힘들구나 <laughs> 싶어가지고 예 그래서 아쉬워하더라고요.
수원이가 빨리 가라는데요. 그렇죠.
예, 마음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또, 또.
뭐 또 연락 계속 하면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또 저희 멘티 아이들과는 뭐 끝나고도 계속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 아이들도 끝까지 함께 좋은 인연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네, 그러면 저희 수- 이제 이제 곧 수료 멘토 지망생 두 분을 모시고 저희가 또 <laughs>
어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지망생 두 분을 데리고 한번 또 퀴즈도 풀어봐야죠.
맞죠, 맞죠.
저희 그러면 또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영희.
영희.
저희 근데 풀 풀짝인가요?
왜 우리 해야 돼?
어.
저희?
그러니까 우리가 맞춰주세요라고.
아, 지금. 예?
어.
다시, 다시 한번 지금 지망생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아, 할까요?
수료 제가, 저희가 안 시켜드릴 수 있어요.
한 번만 한 번만.
그러니까 수료 안 하도 되거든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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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다시 다시 한 번씩.
그럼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영희.
하나, 둘, 셋.
Yes.
아.
아, 마지못해.
어.
네, 문제 내겠습니다. 영남일보 희망인재 프로젝트에서는 선순환 구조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멘토단을 수료한 이후에도 희망 멘토단의 활동을 응원하고 지원하면서 프로젝트가 나아갈 방향을 함께 고민하는 역할을 맡는 더 멘토가 되어 희망가족의 일원으로 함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현 기준 2024 더 멘토 소개 카테고리에 있는 더 멘토님의 소개글의 수는 몇 개일까요?
이거는 위시부가 더 잘할 거기 때문에 넘기도.
제가 이걸 그 한번 봤거든요. 그 제가 그 미시지 편집을 할 때 이번에 또 좋은 일이 희망가족 안에서 있었잖아요. 결혼식이 또 두 분의 정보를 좀 얻고자 더멘토 소개글을 좀 찾아봤는데
그럼 설마 맞추시는 건가요?
스물여섯
아 그. 오.
아니 찍으시지 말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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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 터무니없는,
몇 명?
스물 스물 스물여섯 명 정도인가?
너무 터무니없는 숫자.
더멘토 분이 아닌가?
아, 더멘토 전체 더멘토 수요?
네.
아, 전체 더 멘토 수요.
아, 전체 더멘토 수 28명. 아, 수, 아, 20명.
네, 네, 약간
어 여기도 모르시는
25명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정도 그 정도 되는데 소개글 10명 그 정도였는데 아닌가요?
네네네. 어, 그럼 정답을 외쳐주시는 건가요?
어 정답 제가 어 이거 못 맞추면은 저 아까 서정한
어, 지금 동, 아, 선택까지 해놓고.
근데 근데 확실한 건 저도 서정환 더멘토님이랑 전민혁 더멘토님이랑 그 오유라 더멘토님 맞나?
네.
이렇게 세 분 박정원 더멘토님까지 이렇게 네 분.
아, 그래서 몇 명 올, 올리죠?
어 그럼 나오면 네 명으로 한번 어
네 명으로 할까요?
네 명 하죠.
그러죠.
아, 아는 분 아는 분만 아닌가?
뭐 시원하게 한번 외치시죠.
아니야 근데 한 페 한 페이지에 한 페이지에 들어왔었어.
11명 정도는
그러면 16개 아닌데?
이거.
3, 2, 1.
13 하겠습니다.
아, 저희.
아,
아니 쟤들은 문제 쉬운데 앞에 애들.
그 앞에 애들은 쉬웠는데 1억도 받고.
그렇죠.
아.
아, 저희가 사실 이게 틀리면은 사실 수료를 안 시켜드리려고 했는데,
맞아요.
진짜 지망생이었네요.
아, 어, 진짜 지망생 지금 탈락이거든요. 수료 뉴스 101 탈락이거든요.
예. 예, 안 되시거든요, 원래.
저희 갈까요 이제?
그래 집에 이제 뭐.
아, 그런데 저희가 선물 뽑기를 대신 좀 준비해봤어요.
맞아요.
아, 수료, 아, 수,
아쉽잖아요.
수료는 시켜주나요 근데?
아, 이것도 저희가 한번 다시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선물부터 <laughs> 뽑아볼까요?
얘들 뭔데 검토를
우선 저희가 선물을 좀 준비했거든요. 하나씩 뽑아주시겠어요?
아 하나씩 뽑아요?
네.
좋다.
진짜 좋다.
복지가 좋다. 많이 지원해주세요.
봐도 돼요?
봐야죠.
오!
어, 한번, 한번 차례대로 읽어주시죠.
네, 한, 네.
감성 가득 재영이의 플레이리스트 공유 쿠폰.
어.
근데 이거 이거 좀
네, 플레이리스트 오, 역시 역시
그러니까 재영이 감성 어.
아 이건 차라리 노래라도 듣는 거지.
부럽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건?
아니 뭐예요 저
진짜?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홍보부장의 친필 사인 10억 원에 가치.
오! 친필 사인까지 오 부럽다. 어 어때요? 좀 마음에 드시나요?
아 진짜 진짜 부럽다.
어.
어, 그 바꿀까요?
아니요, 아니요.
네.
저는 저는 노래가 더 좋아가지고 아무래도 감성을 좀 찾아야 돼서.
오, 저도 이제 혹시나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아, 혹시나 역시나 성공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인
여, 여, 역시나.
뭐 할 거니까.
받아. 아, 할 거니까.
네.
아, 예.
오.
어, 이게 쉽지 않거든요.
감사합니다.
10억의 가치니까.
그럼 다들 상품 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그러면 저희 또 수료 앞두셨는데 또 한마디 짧게 그냥 한번 해볼까요?
저희 희망인재 프로젝트가 추구하는 가치가 선순환과 가족인데요. 아까 위에 질문에서도 이제 멘티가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요거를 물어봤는데 또 이 활동을 하면서 뭔가 또 다른 가족을 또 손에 넣은 기분이고 앞으로도 다시 찾아올 고향 같은 곳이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진선 멘토와 같이 그 멘티들과 함께 하는 그런 게 너무 2년 동안 좋았고 또 멘티들뿐만 아니라 멘토들 그리고 더 멘토, 수료 멘토들 다 이제 한마디로 하면 사람을 얻었다고 하죠. 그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고3 멘티들 수능 친다고 고생 많은, 많았습니다. 앞으로 더 행복했으면 해요, 진짜. <laughs> 그리고 남아있는 우리 멘토들은 더 파이팅 하세요, 이제.
그리고 이제 이제 수능을 준비할 이제 예비 고3 멘티들이죠. 현재 고2 멘티들이 엄청나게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 하는 고민들이 나중에 또 의미 있는 선택으로 다가올 거니까 힘들어하지 말고 그냥 뜻깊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으로 새로 들어올 멘토단 여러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할 희망 가족 여러분들 저도 함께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희망 가족의 창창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입니다.
아, 짝짝.